여러분, 생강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런데 생강 이렇게 먹으면 약이 되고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생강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시면 생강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진짜 도움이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먼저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해요. 특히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핵심인데요. 진저롤은 생강의 매운맛과 향의 주원료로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고 이 진저롤이 생강을 가열하거나 말리면 쇼가올로 변합니다. 쇼가올은 진저롤보다 항염 효과가 더 뛰어나고 혈액순환도 개선해줘요. 이게 바로 볶거나 말린 생강이 건강에 더 좋다고 하는 이유입니다. 그런데 생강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건 아니에요. 혈액응고제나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인 분들 혹은 당뇨 환자는 생강 섭취에 주의해야 해요. 왜냐하면 생강이 혈액을 묽게 하고 혈당과 혈압을 지나치게 낮출 수 있기 때문이죠. 임산부도 조심해야 합니다. 특히 임신 후반기에 생강을 과도하게 먹으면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요. 그럼 생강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? 생강은 강황, 계피, 대추 같은 재료와 함께 끓이면 효능이 배가 됩니다. 예를 들어 강황 속 커큐민이 생강의 진저롤과 함께 작용하면 염증 감소 효과가 극대화되고 계피는 혈당 조절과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. 대추는 생강이 위를 자극하지 않도록 완충 역할을 해주고요. 생강차를 끓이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말린 생강 이 그램, 물 오백 밀리리터에 강황, 계피, 대추, 그리고 통후추를 약간 넣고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끓이세요. 이렇게 만든 생강차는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마시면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생강 알고 먹으면 진짜 보약 같은 존재가 됩니다. 하지만 자신의 체질에 맞게 적정량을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